나의 가장 친한 친구는 내가 읽지 않은 책을 나에게 줄 사람이다. 모든 사람이 역경을 견딜 수 있지만 사람의 성격을 시험하고 싶다면 그에게 힘을 주어라. 결국 인생에서 중요한 것은 나이가 아니다. 그건 내 나이대의 삶이야. 다른 사람들에게 자유를 부정하는 사람들은 그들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그것을 받을 자격이 있다. 나는 반드시 이길 수는 없지만 반드시 진실할 것이다. 나는 반드시 성공할 수는 없지만 내가 가진 빛에 부응할 수는 있다. 미래를 예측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미래를 창조하는 것이다. 우리가 흔들리고 자유를 잃는다면 그것은 우리가 스스로를 파괴했기 때문일 것이다. 나는 더 이상 갈 곳이 없다는 압도적인 확신에 여러 번 무릎을 꿇었다. 나는 적들을 친구로 만들 때 그들을 파괴한다. 당신은 모든 사람들을 가끔 속일 수 있고 어떤 사람들은 항상 속일 수 있지만 모든 사람들을 항상 속일 수는 없다. 나는 차라리 작은 보잘것없는 사람이 되고 사악한 사람이 되고 싶다. 당신이 무엇이든 간에 좋은 사람이 되세요. 투표는 총알보다 강하다. 나는 오늘날 그가 어제보다 더 현명하지 못한 사람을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다. 성공한 거짓말쟁이가 되기에 충분한 기억력을 가진 사람은 없다. 나는 천천히 걷지만 결코 뒤로 걷지 않는다. 한 세대의 교실 철학은 다음 세대의 정부 철학이 될 것이다. 사람들에게서 나쁜 점을 찾는 사람들은 반드시 그것을 찾을 것이다. 나는 어머니의 기도를 기억하고 그들은 항상 나를 따랐다. 당신이 당신의 밧줄의 끝에 도달하면 매듭을 묶고 매달리세요. 나무를 자를 시간을 6시간만 주면 처음 4시간은 도끼를 갈기 위해 쓸 것이다. 나는 나의 할아버지가 누구였는지 모른다. 나는 그의 손자가 무엇이 될지 훨씬 더 걱정된다. 나는 걸음이 느리지만 결코 뒤로 걷지 않는다. 미래의 가장 좋은 점은 그것이 한 번에 하루씩 온다는 것이다. 사람의 진취성과 독립성을 빼앗는다고 인격과 용기를 쌓을 수는 없다. 나는 사람들을 굳게 믿는다. 진실이 주어진다면 그들은 어떤 국가적 위기에도 대처할 수 있을 것이다. 우리가 투쟁에서 실패할 가능성이 있다고 해서 우리가 정당하다고 믿는 대의의 지지를 단념시켜서는 안 된다. 노예 제도가 잘못된 것이 아니라면 아무것도 잘못된 것이 아니다. 입을 열어 모든 의심을 없애는 것보다 침묵하고 바보로 생각되는 것이 낫다.